예, 찬송이란 무엇인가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자, 앞전의 시간에서는 찬송이란 무엇인가 열아홉 번째에서 천국 가면 어떤 상태로 변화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섯 번째, 바로 아가서 찬송의 내용 가운데서 전능성, 신실성, 주권성, 영원성, 다음에 이제 자비성 부분입니다. 자비성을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가운데서 어, 일반 주석에서는 아가서는 에덴 동산에서의 타락 이전의 아담과 하와의 사랑의 회복을 보여주는 책이라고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자, 이걸 살펴봤습니다. 진짜 그 아담과 에덴 동산에서의 타락 이전의 모습을 과연 살펴주는 책인가? 자, 그런 내용으로 살펴보다가 결국은 이제 천국까지 내용이 연결되어서 천국에 가면 우리가 어떤 상태로 회복되는가, 결국은 이제 구체적으로 어, 또 그 부분을 살펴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는 동물이 있나, 많은 별, 요즘 많은 반려견을 키우면서 또 이런 질문, 질문들을 하고 있고 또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자세히 한번 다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룬 내, 내용은 이제 제가 성경적인 근거 바로 뭡니까, 전도서 삼 장 어, 삼십, 이십일 절 부분하고 이사야 십일 장 십육 절 부분을 중심으로 두 가지 견해가 약간 상반되는 견해 같지만은 결국은 같은 견해이다. 자세히 해석해 보니까 자, 그런 견해로 다뤄봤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이제 보는 관점에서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학자들도 어느 정도는 제 견해에 동의를 하고 있고 보니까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음, 계속 이어지는 거는 바로 천국에 동물이 있나 이 부분 이제 끝났고요. 마지막에 이제 이, 지금부터 내용은 아가서 성경 강론집 중심으로, 그리고 강론집에서 어, 내용을 어떻게 아가서 부분을 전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지 부분을 살펴보면서 마지막 찬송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근데 이제 앞부분에서 우리 결론은 뭔가 하면요. 내가 또 들으니 요한 음, 계시록 오 장 십삼 절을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드렸죠. 이 부분이 얼마나 중요하냐. 천국의 상태를 우리가 이해하는 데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내용이다. 왜? 우리가 천국에 가면은 하늘과 땅, 그 땅 아래, 바다 위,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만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되냐. 바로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린다고 이제 찬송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만물이 다 하나님을 이렇게 영원히 찬송하게 되는 것을 볼 때에 도대체 어떻게 만물들이 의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찬송하게 되느냐, 예, 궁금, 궁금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걸 그런 관점을 두고 생각해 볼 때에 바로 천국에 가면은 이런 또 어린 양이나 표범이나 이런 것들이 또 천국의 상태로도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에덴 동산의 회복 상태로 다시 이제 이렇게 에, 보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런 동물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느냐, 자, 그런 질문으로 연결해 봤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되면은 진짜 우주 만물을 바라보는 시야가 완전히 달라지면서 오직 신적인 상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요. 진짜 세상의 어떠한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함께 하나님의 지식에 의해 가지고 같이 느끼고 같이 공유하면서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같이 이제 하나 왕노릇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같이 다룰 수, 다스릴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누굽니까? 바로 아담이 그랬잖아요. 아담이 아담이 수, 수백만 종의 그 뭐 지금은 밝혀 어, 지, 지금도 뭐 그만큼 남아있지만은 그 당시 에덴 동산 상태는 원래 처음 상태이기 때문에 얼마나 동물들이 많겠습니까? 그죠? 뭐 당연히 거기에는 뭐 공, 수, 수많은 공룡들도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공룡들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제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진을 보면은 그냥 뭐 그런 공룡 그림은 거의 없잖아요. 우리가 지금 살펴본 대로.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지금 과학계에서, 현대 과학에서 밝혀준 것만 하더라도 살펴보면 그림을 완전히 우리가 에덴 동산의 그림을 사실 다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죠. 그런 공룡들이 거의 없지만 완전히 이것은 새롭게 엄청난 동물들이 또 우리가 지금까지 밝히지 않은 동물도 엄청나게 이제 많다고 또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진짜 상상 이상으로 바로 하늘나라는 그런 곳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이제 이런 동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바로 그렇죠. 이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바로 이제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의 마지막 부분 있죠. 그죠? 이런 모든 이제 세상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가? 요한계시록 오 장 십삼 절에 하면 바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런 상태로 다 변하기 때문에 진짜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을 진짜 작은 보이지 않는 작은 어, 작은 벌레 하나까지도 결국은 하나님을 다 찬송하게 된다. 왜? 이제 우리가 마지막 회복을 기다리고 있다고 했잖아요. 모든 타락한, 타락한 우리 이제 생물들이 회복을 로마서에 의한다면 회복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결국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모두 하나가 돼가지고 결국은 상태가 같아지기 때문에 이제 저주가 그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진짜 영원히 그 하나님을, 창조주인 그 하나님을 우리가 너무나도 기쁜 상태에서 함께 이 우주 만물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장, 어, 진짜 우주 만물이 얼마나 넓습니까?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이 우주 세계가 넓은데 그러한 작품들을 우리가 같이 경험하면서 느끼고 진짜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게 된다는 거. 자, 그렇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잠시 정리를 해봤고요. 복습 차원에서. 그리고 그래서 이제 도표 부분을 제가 설명드린다 그랬죠. 이제 마지막 부분이 왔기 때문에 이 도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강론집에 나오는 도표를 몇 가지 있지만 또 너무 도표가 많기 때문에 하나만 가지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도표 내용이 거의 같은 내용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여호와의 언약과 성취 섭리도입니다. 자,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야, 이게 성경 전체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여호와의 언약과 성취 섭리도. 그래서 이제 이 도표를 보면은 이게 동그라미가 이제 다 잘 보면 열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도표만 하나 보면은 이제 성경 전체가 우리가 한눈에 이제 볼 수 있고 이해가 된다, 그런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성경을 한마디로 뭐라 설명했을까? 택자는 천국 가고 불택자는 지옥 간다. <laughs> 자, 자, 그렇게 정리를 했죠. 마지막에 제일 큰 그림 바깥에 한번 그림을 봅시다. 뭔 내용인지. 글자가 두 가지 있죠. 심판, 천국. 예. 그래서 성경 내용은 한마디로 뭡니까? 모든 것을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내용이고, 그리고 심판을 통하여 택, 불택자들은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내용이고, 그리고 우리 택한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비에 의해 가지고 바로 어디에 영원히 천국에서 누릴 내용이다. 자, 이렇게 이 도표에서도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내용을 살펴봐야 되죠. 내용 자체가 뭡니까? 내용 자체가 뭡니까? 이거는 앞부분 뭡니까? 이건 에덴 동산에서 타락한 내용이잖아요. 이 부분은 상실 내용, 타락, 타락 후에 뭡니까? 이것은 회복되는 내용이잖아요. 천년왕 회복되는 내용. 결국은 뭡니까? 타락. 타락은 심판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회복되는 것은 다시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거, 영원한 천국에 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타락 가운데서 비록 타락했지만은 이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택자들은 뭡니까? 영원한 심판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죠? 거듭나고 충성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시 천년왕국에 들어간다. 마지막에 천국에 들어간다는 내용입니다. 거기는. 자, 그리고 또 내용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내용을 들어가면은 뭡니까? 다윗 열조 언약, 먼저 아브라함 언약 있죠? 아담한테 언약, 아브라함 언약, 열조 언약, 그죠? 구체적으로. 그래가지고 뭡니까? 선민국가가 성취되잖아요. 이 언약의 내용이 뭡니까? 삼 대 언약 내용이 자손 땅 통치니까 무슨 내용입니까? 바로 나라 내용이단 말입니다. 선민국가를 세울 내용. 그리고 나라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 나라가 구약에서 언약한 이스라엘 나라가 모형이 바로 무슨 내용이냐? 신약에 바로 예수가 오셔가지고 실체적으로 뭘 세울 내용? 교회를 세울 내용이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셨고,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크게 종말에 뭐 천년왕국을 마지막에 하나님 왕국을 세울 내용이다. 자, 하나님 불택자들은 뭡니까? 이 과정 속에서 영원히 모든 성경의 오대족을 다 멸망시키게 되잖아요. 그죠?
마지막 지금 종말에 와가지고도 아직 우리 이 시대에도 신약시대에 와가지고 마지막 뭡니까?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은 다 멸망시키고 오직 뭡니까? 하나님 나라만 남, 남게 되잖아요. 새 하늘과 새 땅만. 그래서 이 구약에서 말하는 모든 것은 이 삼 대 언약은 나라를 얘기하는 것이고 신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교회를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의 내용은 한마디로 뭡니까? 하늘나라 얘기다. 그래서 하늘나라 얘기인데 바로 불택자는 다 멸망할 것이고 택자는 영원히 하늘나라 들어갈 내용이다. 그래서 심판과 어, 뭡니까? 복의 내용이다. 그래서 심판받은 백성들은 지옥 가고, 그죠? 복받은 백성들은 천국 가는 내용이다. 그래서 한마디로 성경은 전체적으로 복과 저주의 말씀으로, 율법 내용이 그렇잖아요. 복과 저주의 말씀으로 택자는 하나님의 무, 무, 하나님의 무궁한 자비에 의해 가지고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오직 공로로 은혜로 말미암아 가지고 천국 백성을 삼으실 내용이고, 그런 하나님을 그 보내신 예수를 믿지 않는, 예수를 믿지 않는 모든 불택자들은 마지막에 심판할 내용이다. 자, 이 부분이 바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점은 뭡니까? 결국은 이 성경 내용을 통해서 마지막 우리가 영원, 이건 시간 세계 아니다 말입니다. 이거는 이 전체적인 영원 세계의 도표이지만 사실 이거는 뭡니까? 이 안에 작은 동그라미는 아주 짧은, 영원에 비하면 이, 저기 중간 동그라미가 엄청 크지만 이건 뭡니까? 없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그죠? 수많은 하늘의 별 가운데서 작은 하나의 그 점에 불과하니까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그렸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영원한 하늘나라를 우리가 어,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기대하면서 항상, 그죠? 그것이 근본 목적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이 내용을 통해서도 우리가 마지막 찬양 내용잖아요, 지금. 찬송이란 무엇인가? 이 찬송의 내용을 통해서도 우리가 진짜 영원한 하늘나라가 가지고 영원히 찬송할 이 부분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세하게 좀 전체적으로 이 찬송 부분에서 이렇게 성경 전체를 통해서 특히 이제 어 무엇인가 가운데서도 찬송이란 무엇인가, 그 찬송의 내용이 특히 뭡니까? 시가서 오 대, 그죠? 욥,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전체를 살펴보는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바로 이제 여호와의 언약과 성취 섭리단 설, 설명을 이제 간략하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습니다.